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 장 팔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께서 치료하시다, 여호와 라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말씀은 어제 일 절로 칠 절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어서 이제 팔 절이 시작되고 있죠. 자, 어, 아브라함과 이제 사라 또 그의 모든 어, 이제 종들과 가축들이 어, 그랄이라고 하는 이 지역으로 내려오게 되고, 어, 아비멜렉이 어, 그 아내가 아내의, 아내가 아닌 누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이제 아내로 맞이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꿈에 어, 그 여인을 어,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어, 그래서 음, 이 에, 아브라함이 선지자라는 그런 말씀을 주고, 어, 또 어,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실 때 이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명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자, 위에서 어, 지금 꿈에서, 현몽이라는 것은 꿈에서 이 지금 어, 이야기했다는 거잖아요. 꿈에 나타나서. 그런데 이 아비멜렉이 꿈을 믿지 않고 그 꿈을 물리쳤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음? 자, 하나님께서 지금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시고 아비멜렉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꿈도 믿지도 않고 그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와 그의 가족, 그 종들까지 하나님이 다 죽이셨을 것인데 이 아비멜렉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꿈에 나타난 그 하나님 말씀을 그가 하나님 말씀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들어야 될 말씀이 뭔지, 받아들일 말씀이 뭔지 그것을 아는 거, 응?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전혀 깨닫지를 못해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진실하게 듣고 어, 긴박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가 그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자기 집안에 있는 모든 식솔들을 다 데려다 놓고 지금 꿈에 있었던 이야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종들도, 이, 이, 이 집안 식솔들도 지금 이 아비멜렉이 이야기한 걸 또 그대로 또 받아들여요. 그래서 두렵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에이구, 저 사람 또 무슨 헛소리 하고 있네. 이러지 않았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뒤에 말했지만, 말하겠습니다만, 복을 받을 사람은 복을 받을 행동을 해요. 복을 받지 못할 사람은 복을 받지 못할 행동을 하고요. 자, 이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얘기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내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다. 그리고 또 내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행했느냐? 그렇게 이제 묻습니다. 자, 이 지금 질문 속에 이 아비멜렉이 우리가 본받을 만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 이 사람은 그랄 그 지역의 왕이에요. 왕. 자, 자기가 원하는 여인을 음? 자기 후궁으로 어, 뭐 첩으로 아내로 맞은다고 해서 그 당시 윤리나 혹은 어떤 그런 어, 문화적인 배경을 볼 때 이게 무슨 큰 죄가 되겠어요, 이 사람한테. 그보다 더한 짓들도 많이 하는데. 그런데 이 사람은 이걸 아주 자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큰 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믿지 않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전에 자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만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 맞는 거예요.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이렇게 신실하게 깨끗하게 정직하게 의롭게 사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오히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잘못하고 있는 거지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아비멜렉은 오히려 어? 바르게 살려고 그러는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자기와 자기 나라를 큰 곤란에 빠뜨리게 했다.
자, 그랬더니 십일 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습니다. 사실은 아내라고 해도 죽이지 않죠. 음? 그런데 응? 지레 짐작 겁을 먹고 지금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음? 실제로 또 자기 이복 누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이 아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 아내인데 이복 누이라는 게 지금 맞냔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또 뭐라 그러냐면 십삼 절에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가 의리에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아주 훌륭한 얘기를 했네요. 음? 가는 곳마다 너는 이제 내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 그러니까 다른 남자가 너를 취하면 따라가. 아주 훌륭한 대책을 세워놨어요. 아주 자기를 위해서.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음? 이런, 이런 남편하고 살고 싶습니까? 에라이 이렇게 하고 말지. 이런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어요. 음? 자, 십사 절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자, 지난번에 처음 그 애굽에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 그랄에서도 그렇고 참 이상하죠. 그 아내를 돌려보낼 때마다 재물을 갖다 주고 그리고 종들을 붙여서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게 해요. 응? 십이 장에서도 그러는데 지금 이 이십 장에서도 똑같이 지금 어? 이런 일이 생겨요. 양과 소와 종들을 갖다가 주고 그리고 그 사라를 위해서는 은 천 개를 내줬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지금 이 그랄 땅에서 네가 원하는 좋은 땅 있으면 거기서 살아라. 어? 그렇게 허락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은 천 개를 주면서 내 어, 오라비에게 주어서 <laughs> 남편인데 이제 오라비라 그래. 오라비라 그랬으니까 아브라함이. 응? 참 웃음밖에 안 나오네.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다. 지금 이 아비멜렉이 지금 일 처리하는 거 보면 굉장히 훌륭합니다. 음? 그냥 모르고 그랬으니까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 여인의 수치를 이 남편, 남편은 그런 사람이었지만 이 아비멜렉은 이 사라를 음? 굉장히 존중하고 또 사람들 앞에 이런 어떤 부끄럽고 수치당하는 것을 이렇게 어, 그렇지 않다고 지금 이 얘기를 해주는 것이 이 대목이란 말이에요. 남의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사람은 악한 사람이에요. 남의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사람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에요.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라. 응? 이 세상 정욕과 욕심에 이 세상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거라. 그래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다 부끄럽고 죄인이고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내 눈에 들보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옷으로 우리의 수치를, 우리의 허물을 주님께서 가리워 주셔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음? 자, 이 사라의 일로 이 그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이 여성들의 태를 하나님이 닫으셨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들 그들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다. 음? 이걸 전화위복이라 그러죠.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 그랄의 음? 생명이 출산하는 생명의 은혜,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기도했을 때 이런 여호와의 치료, 여호와 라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 아브라함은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해서는 안 될 이런 일을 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연약함을 가지고도 아브라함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
자, 그래서 칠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다? 그는 선지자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가 너를, 아브라함이 너 아비멜렉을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렇게 실수를 합니다. 허물이 있습니다. 비겁합니다. 자기 목숨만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부족한 사람을, 그 연약한 사람을 선지자라고 지정하시고 지목하시고 또 명령하시고 말씀하시고 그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사역자들, 종들이 부족한 게 있어요. 연약한 게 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때로 그걸 가지고 조롱거리를 삼고 뒤에서 말을 하고 수근수근 거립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허물을 덮고 또 더 축복하고 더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바르게 하나님 앞에 종을 섬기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뒤에서 험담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어떤 은혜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운 그 세우심을 존중하고 연약함 가운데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생각한다면 연약하지만 더 아름답고 성숙하고 온전한 사역과 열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역자의 똑똑하고 능력이 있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끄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무릎 꿇고 겸손하게 주의 은혜를 구할 때 주님은 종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하나님께서 치료하십니다. 치료하시는 여호와. 저 자신도 많은 치료를 음? 경험했고 또 부족한 종을 통해서 많은 치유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신 우리 주님, 우리 교회 안에 아프고 힘든 심령들, 가족들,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랄 땅에 태를 닫으시고 태를 여시고 우리의 생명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병도 주관하시고 우리의 환난과 어려움도 주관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우리 몸의 치유만이 아니라 정신과 마음과 영혼까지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또 우리 모든 교우 가운데, 또 이 메시지를 음? 듣고 계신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나 자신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부족함을 바라봅니다. 주님, 그것을 인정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래서 더욱 주님의 말씀과 은혜가 필요합니다. 더 겸손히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옵시고 날마다 보혜사 성령님의 강권하시는 역사로 인도함을 받고 순종하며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주님, 많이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움 속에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만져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를 원하는 주님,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과 손자와 남편과 아내와 자식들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 귀한 당신의 권속들을 이 시간 강건케 하시고 실망과 좌절과 포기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오는 모든 아픈 영혼들이 다 치료받고 돌아가고 다 회복되고 돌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주님 몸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각종 질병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몸에 있는 모든 질병들, 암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이 시간 안수하여 주시사 그 모든 암들과 모든 질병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회복되어 질지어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게 하옵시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주 앞에 예배하는, 또 기도하는, 또 찬양과 말씀으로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새 힘을 주시옵고 독수리 날개치듯이 하나님 지치고 피곤하고 곤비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제단이 하나님의 말씀과 치유와 회복과 하나님의 능력이 항상 매 순간마다 역사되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